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님 영광 받으소서. 안식일이 지나고 주간 첫날이 밝아올 무렵 마리아 막달레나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갔다. 그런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났다. 그리고 주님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더니 무덤으로 다가가 돌을 옆으로 굴리고서는 그 위에 앉는 것이었다. 그의 모습은 번개 같고 옷은 눈처럼 희었다. 무덤을 경비하던 자들은 천사를 보고 두려워 떨다가 까무라쳤다. 그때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찾는 줄을 나는 안다. 그분께서는 여기에 계시지 않는다. 말씀하신 대로 그분께서는 되살아나셨다. 와서 그분께서 누워 계셨던 곳을 보아라. 그러니 서둘러 그분의 제자들에게 가서 이렇게 일러라. 그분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보다 먼저 갈릴레아로 가실 터이니 여러분은 그분을 거기에서 뵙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알리는 말이다. 그 여자들은 두려워하면서도 크게 기뻐하며 서둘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소식을 전하러 달려갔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마주 오시면서 그 여자들에게 평안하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다가가 엎드려 그분의 발을 붙잡고 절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레아로 가라고 전하여라. 그들은 거기에서 나를 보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 찬미합니다.
예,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예, 주님 부활의 기쁨이 여러분 모두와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빕니다. 오늘은 부활 성야입니다. 부활 신앙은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의 본질이고 핵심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구약, 이렇게 전례들을 쭉 우리 독서들을 읽으면서 주님께서 지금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우리와 함께 만나기 위해서 해왔던 여러 가지의 성경에 나오는 역사들을 여러분들도, 어, 다시 한번 이렇게 되새겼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하느님께서는 오늘 밤 예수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의 죽음을 가져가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 즉 영원한 생명에 대한 희망을 주셨습니다. 굉장히 놀랍고 신비롭고 또 고귀한 교환입니다. 우리의 죽음을 대신해서 가져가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이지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거룩한 몸을 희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교환을 아우구스티누스 성인께서는 우리의 죽음은 그분의 것이 되었고 그분의 생명이 우리의 것이 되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오로는 내가 여러분에게 신비 하나를 말해주겠습니다. 우리 모두 죽지 않고 다 변화될 것입니다. 라고 코린토일서에서 말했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이제 참으로 우리도 거룩하게 변화되는, 어, 신비를 우리가 오늘 입게 된 것이지요. 사도 바오로의 표현대로 그리스도를 입게 되었습니다. 새 인간을 입게 된 것이지요. 이처럼 하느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죽음을 취하시고 우리가 하느님 나라의 생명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것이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에게 선사한 하느님 사랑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례를 통해서 이미 그 거룩한 변화를 살아갈 자격을, 지위를 이미 얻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 이렇게 기쁜 부활을 맞이해서 우리 실제적인 삶 안에서 어떻게 우리는 또 변화되는 것을 하면서 신앙 여정을 해나갈 수 있을까를 오늘 복음을 통해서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사실 오늘, 아, 저에게는 작은 파스카였습니다. <laughs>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부제 때 거치지 않았던 <laughs> 예, 파스카 찬송을 부제 때 넘어가서 아, 저는 이렇게 넘어가는구나 했는데 <laughs> 그리고 아, 다른 교구, 한국에서 교구에서도 넘어갔었어요. 그래서 아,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면서 그랬구나라고 했는데 결국 올 것은 오는구나 <laughs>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등장하는 부활의 아침에 이, 이 여인들이 아, 예수님의 부활을 첫 목격한 사람들로 네 개 복음에서 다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시고 살아계신 주님 앞에 서 있는 첫 번째 사람들이 여인이었던 것이지요. 그리고 그 여인들을 통해서 우리가 부활한 이 기쁨, 우리가 맞게 되는 기쁨을 여인들이 우리에게 어떻게 부활을 우리가 맞이해야 되는지를 어, 알려주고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그 부분을 나누고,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복음에서 어, 팔 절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그 여인들이 처음에 천사들의 이야기를 듣고 두려워하면서도 크게 기뻐하며 서둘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소식을 전하러 달려갔다라고 나와 있어요. 여자들이 두려웠던 것은 그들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엄청난 일을 본인들이 직접 대면하게 되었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또 한편에서는 큰 기쁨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서우면서도 기쁨에 넘쳐 이렇게 상반된 이 감정들이 함께 있었던 것이지요. 그것을 갖고 달려갔습니다. 여기에서 마태오복음서는 그 기쁨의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부활 체험이라는 것이 어쩌면 우리가, 우리도 두려우면서도 기쁨에 넘치는 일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사들이 전해준 예수님 부활 소식을 기뻐하면서도 확신하지 못하는 반신반의의 상태. 어쩌면 우리가 매년 맞이하는 부활 시기에 이게 나에게 정말 부활이 일어났는가 라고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의 느낌을 여인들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여자들은, 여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하게 되는 것으로 변화가 되게 되는데, 그것은 소식을 전하러 가다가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나오지요. 갑자기 예수님께서 마주 오시면서 여인들에게 평안하냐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반응은 다가가 엎드려 그분의 발을 붙잡고 절하였다라고 나옵니다. 엎드려 절하였다는 행위는 부활하신 주님께 대한 이, 이 여인들이 갖고 있었던 이 반신반의의 상태의 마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눈앞에 나타나신 그 사랑을 체험한 것이죠. 그러면서 그 부활하신 주님께 대한 신앙 고백이고 그리고 경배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분을 만난 기쁨과 환희를 그 이 문장으로 표현을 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분이 진정 다시 살아나셨음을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앙의, 신앙의 증거, 선포에 있어서 부활 체험의 변화에는 사랑과 기쁨이 우선적이라는 것이 이 장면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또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왜 여인들이 첫 번째 목격자였을까? 우리가 보통 남성과 여성의 차이가 좀 있는 부분, 이거 이제 오해는 하지 마시고, 이렇게 어떻게 성서학자들이 이야기하냐면 남성의, 남성의 표현보다 더 긴급하고 충격적 사건의 메신저로서 더욱 예수님 부활 체험을 더 구체적이고 사실적으로 표현하기에 적합한 인물들이 남성보다는 여인이었다라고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일상에 살면서 어떠한 사건을 체험했을 때 그것을 우리 남성들은 definition, definition을 주로 하지요. 아, 이런 거구나. 근데 여성들은 그것을 이렇게 묘사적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성들이었다라고 하는 주장들이 있고요. 또 하나 이유는 부활의 역사성을 입증하기 위해서 여인들이 첫 번째 증인으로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세 가지 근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유대 랍비들이 법적 소송에서 여성을 증인으로 세우는 것은 찬성과 반대가 많아서 그 당시에는 오히려 그 증인으로 여성을 세우면 그것은 불, 어, 불리한 쪽으로 넘어갔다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서에서 이것을 네 복음서가 똑같이 얘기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반증하는 것이지요. 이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여성들에게 예수님이 첫 번째로 등장, 부활하신 만남을 할 수 있었던 것이 오히려 남성이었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여성이 만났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게 우리가 실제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인들의 이름이 실제 이름이 나오는데 그 당시에는 뭐 구약부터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몇몇 이름 빼고는 이름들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름을 정확하게 묘사를 하고 있지요. 일곱 마귀가 들었던 막달레나 마리아와 그리고 다른 마리아와를 비롯해서 초대교회에서 공동체에 아주 잘 알려진 실제로 함께했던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남성 제자들은 다 도망갔었지요. 그리고 다 숨어버렸습니다. 그런데도 여성들은 그, 그 당시에 유다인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어, 처형하게 만들고 나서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남성들과 달리 오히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장례 준비를 위해 여성들이 그곳에 갔었다는 이야기죠. 그만큼 그 예수님이 함께 했었던 삼 년 동안 그들에게는 그, 그분들에게는 전부였던 것입니다. 그것을 정성껏 모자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는 것을 하기 위해서 장례 준비를 했던 여성들의 어찌 보면, 어, 숭고하고 그리고 어찌 보면 더, 어, 순수한 믿음을 보여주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부활의 역사성을 입증하기 위해서, 어, 여성들이었기 때문에 더 적합했다라는, 어, 의견들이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이렇게 천사들을, 천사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또 살았고 복음을 전했던 갈릴레아에서 제자들을 기다리신다고 여인들에게 알려줍니다. 그 갈릴레아의 의미가 어떤 것이었는가 하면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 일상 안으로 다시 찾아오시고 기다리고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가 이제 이후에 계속 우리가 전례를 통해서 만나겠지만 여러 번 제자들에게 나타납니다. 엠마오로 가는 일상의 길에서 제자, 제자들과 이야기를 나누셨으며 체포되던 밤 흩어져 달아났던 제자들이 다락방에 숨어 있을 때, 그리고 앞날을 고민하며 제자들이 이렇게 숨죽이고 있을 때 평화를 빌어주시면서 예수님이 나타나시지요. 그리고 또 어부였던 제자들이 다시 일상에 자신의 예수님 부재를 체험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마음들이 올라올 때 다시 그들 앞에 호숫가에서 이렇게 기다려주시고 예수님께서 아침 식사를 준비해 주시는, 그렇게 우리의 일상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은 찾아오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어, 이렇게 부활신앙은 십자가 죽음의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을 넘어서서 지금 우리 곁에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분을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찾아야 하는 것은 우리 삶 안에 계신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장소나 시간에 국한되어 있지 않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한가운데서 만날 수 있고 우리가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 주님을 만나는 거룩한 장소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장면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아직 아, 나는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라고 마음을 갖고 있는 분들, 두려워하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항상 임마누엘 하느님으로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의 일상 안에 찾아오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여러분들도 만날 수 있는 부활 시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계속해서 이 부활의 기쁨이 나와 함께하는 가족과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공동체 안에서 기쁘게 여러분 삶 안에서 살아 숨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여러분도 계속해서 만날 수 있기를 주님께 은총을 청하면서 미사를 계속하도록 합시다. 아멘.